여기 원래 내 자리인데?
원팀.
시간 따위 신경 쓰지 않아. I just wanna be a legend. Maybe we can be. 매번 같은 건 뒤로 미뤄. 너도 알잖아 이대로. Yes, I am ashamed. 때론 복잡해. 내 기분 따라 바보 같아질 때가 많아 머릿속에.
몰라. 그냥 가, 그냥 가.
수천 번씩 또 대변마 드라마 같은 느낌인 건 아니야. 어차피 널 쳐다보는 시선 Just
재현아 나가. <laughs>
핑계들은 다 유치해.
아니야, 너 나가야 돼.
Extra extra large I am 네가 말했던 또 소름 돋는 불 여기 피워. Tell 'em 겁쟁이 stick and
아니야, 너 이제 여기서 나와야 돼.
뭐야? 아, 맞네?
이제 나와.
Break down
아닌데?
아,
너 뒤야.
못 봤다.
너
아니야, 내가 앞이잖아.
너.
정말 여긴가?
앞으로 나가, 정훈아. 앞으로 나가.
형 뒤로 가야 돼.
뭐야?
두 번째로 들어가.
뒤로 가야지.
어.
여기 원래 내 자리인데?
루빈 센터야.
루빈 센터. 지금?
어.
난 계속 너에게 말해 why playing game. 유독 거슬리는 게 우리에게 main plan. Crazy chemistry like ocean in the sand. 바람과 비 when aim at this bay. Slate it, slate it, now this place wait. 깊숙이 updated and 네 맘까지 I'm taking. 부정해봤자 달라지는 건 잠시.
형 어디가?
Welcome to my world, I will let you be alone. 머릿속 감정들 내 신경 쓸수록 점점 어두워. Maybe I just can't tell the 쓸까 우리 감정들. No need to be sad, 'cause we about to make this so hot, break down.
왜 여기 있지 나?
너 센터로 가야 돼.
On fire, break, break down on fire, fire.
재현이 여긴데?
뭐야?
아, 진우 센터라고!
내 자리인데 여기?
내 자리인데 여기?
여기서 어떻게 가?
아, 여기 센터인데 나?
나라고?
여기. 뭐야?
아, 여기 뒤잖아. 여기 뭐야?
정훈 나갈 준비야.
재현아, 나, 진우야, 너가 여기야.
아, 그래? 정훈 출격.
정훈 측이야.
뭘 여기로
나 센터냐? 나 센터.
여기 없는
여기 나 이쪽이야.
우리 괜찮은데?
형 이제 센터.
너 뒤로 가.
내 자리야.
잘한 것 같아.
괜찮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스파보다 괜찮았던 것 같아.
News-ade.